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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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옹.
뭐 먹어?
참치.
요즘 같이 먹자. 카메라도 켰어?
얍.
콜라 먹을래?
와.
맛있어?
야옹.
<laughs> 뭐라고? 야옹이 야옹이 하는 거야. 야, 야옹을 왜 한 거야? 너 무슨 참치로 먹었어?
동원 참치.
아, 참치? 물 끓이는 거 어디 갔지?
그 쿠커 있잖아, 안에.
어디 있냐?
거기. 그거. 그 드라이기 같이 생긴 거.
야, 야, 같이 먹자.
Good.
어.
내가 다 먹었어.
밥이 양이 별로 없어.
다 먹었어, 나.
밥이 이거고, 요거 빵이 하나 있고. 왜 이렇게 어둡냐? 이거 켜봐.
안 돼, 안 돼.
왜? 아니, 좀 조용한 그런 컨셉이.
고양이는 야행성이어가지고.
아, 어둡게 먹어야 돼? 오케이.
야, 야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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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네, 잠시만. 이 라이브 하고 있어.
라방 중, 라방 중.
라방 중이야, 라방 중이야. 말 조심해주세요.
그래서, 왜?
아니, 없다고 해서 알려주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면 돼. 근데.
근데 이거 난도 하나 가져왔어.
아.
난? 아. 어우, 보이는 거야?
아니, 바닥만 보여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불 안 킨대.
안 돼, 안 돼. 고양이 야행성이라서 불 따위 켜지 않네. 야홍.
<laughs> 설마 이상한 짓 하지 말고 해서 왜 꽂아?
아, 미안, 미안.
아니, 그 밑에 있잖아.
어, 나 이거 주면, 이건 안 돼.
조명 밑에 있잖아.
얘 안 돼.
아, 거기다 해도 돼. 나 거기다 맨날 하는. 그거 뭐야?
이거 220볼트네. 여기 책상에 좀 떨어뜨려놔, 고양이라. <laughs> 조심해.
그만. 그만, 변압기. 아, 이 변압기 어디 있을 텐데?
밥 먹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
변압기 어디 갔어? 상현아. 오케이.
야, 이거 안 꺼지냐? 어, 어떻게 끄냐, 이거.
변압기 어디 있는지 아니? 어디? 문 있나?
야, 라방이 안 꺼진다, 야.